자, 그 다음에 바로 삼 번으로 넘어가겠죠. 그죠? 삼 번으로 넘어가서 또 컨트롤 N 쓰시고 여러분 수험번호 미리 써주시고요. 삼 번 써주시고 육백 곱하기 사백 칠십이 흰색 확인하시고 바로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라고 했죠. 그죠? 왜요? 얘가 바로 배경 들어가야 되니까. 자, 배경색은 무슨, 아이고. 배경색은 무슨 색이요? 단색이네요. 그래서 육육육육공공 엔터 Alt Delete까지 해주시고요. 화면 좀 키워주시고 바로 이미지 꺼내시면 되겠죠. 이미지는 칠 번에서 십일 번까지, 칠 번에서 십일 번까지 선택하시고요. 바로 꺼내시고 로딩이 길면 전부 다 꺼내지 마세요. 자, 일 다시 칠 번 혼합 모드니까 다 갖고 가면 되겠죠. 자, 갖고 오시고요. 근데 일 다시 칠 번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오버레이죠? 어, 어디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오버레이, 제가 말실수를 했네요. 오버레이 하시고 불투명도 몇 퍼센트요? 삼십 퍼센트 하시고요. 여기에 들어간 게 맞아요? 아니죠? 컨트롤 T 눌러서 가로 뒤집기 해주시고요. 네, 건물 위치 잡기 위해서 얘를 조금 줄여주면 되겠네요. 그냥 요렇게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일 다시 팔 번, 일 다시 팔 번을 갖고 왔더니 얘도 그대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컨트롤 A, 컨트롤 C 빼시고 컨트롤 V 하시고요. 어, 컨트롤 T를 할 필요는 없고요. 거친 파스텔 효과, 필터에 예술 효과에 거친 파스텔 효과 있나요? 있죠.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 마스크 바로 넣어주시고 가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두 가지 색으로, 앞에 색은 무슨 색이요? 흰색. 뒤에 색은 무슨 색이요? 감정색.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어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일 다시 사 번, 아, 일 다시 구 번 꺼내시고 일 다시 구 번 꺼내시고 어디에 들어가요? 잡이라는 거 어디에 있어요?
모양 아니에요.
모양 안에 들어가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얘 일단 이쪽으로 빼주시고 모양부터 그려야 되겠죠. 자, 사용자 정의 모형 도구 선택하시고요. 왕관 모양 이 녀석이죠. 그죠? 이 녀석 클릭하시고 요 정도 크기로 먼저 그리신 다음에 뭐 넣으라고 나오죠.
네.
모양. 자, 어디 갔니? 모양 뭐 넣으라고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어디 있어요? 레이어 스타일에 뭐 넣으라고 나오죠. 뒤쪽에. 그죠? 일 다시 구 번에. 맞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넣으라는 거예요. 에프엑스의 선. 몇 픽셀이요? 오 픽셀. 오 픽셀에 그라디언트. 그라디언트 주-, 적용하시고, 갓, 색 나오고 투명으로 하면 뭐 어떻게 하라고요? 같은 색상 넣으라고 했죠. 그죠? 씨씨 영영육육 주시고, 씨씨 영영육육 주시고, 얘도 씨씨 영영육육 주시고요. 그 다음에 투명도는 어디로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선택해서 불투명도를 영을 주시면 되죠. 됐습니까? 그리고 아래쪽이 투명하죠? 그러면 얘를 몇 도로요? 마이너스 구십 도로 바꿔주시고요. 어, 마이너스 구십 도가 아닌 것 같은데? 컨트롤 T를 눌러서 이렇게 일단 회전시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끝이, 어, 여기를 살짝 넘어가게 배치해 놓고 확 줄이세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자, 요 정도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 다시 구 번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시고 바로 뭐 해줘요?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넣어주시고 컨트롤 T를 이동을 해서, 어, 시계가 이렇게 보이게 확 줄여주시고 얘를 회전시켜야겠죠. 그죠? 요 상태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대충 맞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일 다시 십 번, 일 다시 십 번도 마찬가지로 얘만 필요하니까 뭘로요? 자동 선택 도구로 보라색만 잡으시고 다시 컨트롤 시프트 I를 눌러서 반전시키시고 필요 없는 녀석 빼주시고요. 혹시라도 필요 없는 녀석이 잡혔으면 필요 없는 녀석 빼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T까지 눌러서 반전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 줄여주세요. 아이고, 요만큼 줄여주시고 반전시켜 주시고, 자, 얘는 삼백 픽셀에 손이 닿아 있는 상태네요. 요만큼 줄여주시고 요만큼 돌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얘를 삼백 픽셀에 맞추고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려주시고요. 여기 안에 들어가네요. 이렇게 이 정도로 작게 하셔야 되네요. 그 다음에 외부 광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 다시 십일 번 요 세 개만 필요하죠. 요 세 개만 필요하니까 요 세 개만 빠르게 선택하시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빠른 선택 도구로 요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살짝 올려서 주황색으로 싹 가시면 돼요. 그럼 빠르게 잡히죠. 그죠? 넘친 건 다시 줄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눌러서 바로 컨트롤 V 해서 갖고 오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자, 주황색 주사위가 이쪽으로 가게 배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 꺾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레이어 육 번 미리 보기 클릭해서 다 잡으시고 필요 없는 거를 빼주는 게 더 빠르고 편해요. 그 다음에 조정 버튼 눌러서 색조 채도 해주시고요. 단색으로 변하니까 색상화 해주시고 보라색 선택 해주시고 채도 값을 올려서 보라색처럼 보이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레이어 육 번 다시 선택하시고요. 경사와 emboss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구 그려주시면 되겠죠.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가서 스타일에 뭐 있는지 확인하시고 뭐 있으면 바로 없음. 그 다음에 화살표 방향 중에 하나인 요거 선택해서 눈에 보이는 것부터 그리세요. 그냥 자, 요만하게 그리고 바로 컨트롤 T 눌러서 위치 이렇게 잡아주시고 크기 조금 줄여주시고요. 여기서 끝내시고요. 더 이상 수정 안 해도 돼요. 이 정도면. 그 다음에 뭐 있어요? 또 화살표 방향, 이쪽 방향. 자, 여기서부터, 자, 여기 이백 픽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하나 살짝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리 아이콘 이 녀석 선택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면 되겠네요. 이 정도 그리시고 바로 컨트롤 T 눌러서 어디로요? 가로로 뒤집기 하시고 살짝 꺾어주시면 되겠네요. 살짝 꺾어주시고 조금 이동해서 맞춰주신 다음에 크기 줄여주시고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게 엔터 쳐주시고 이 녀석은 색상이 에프에프씨씨 영영이고요. 그 다음에 이너 섀도우 내부 그림자 에프엑스 내부 그림자 넣어주시고요. 불투명도 오십 퍼센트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 모양이죠. 얘는 색상이 구구구구 씨씨고요. 레이어 스타일에서 그림자 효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투명도는 칠십 퍼센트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적용하라고 하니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먼저 적용하고 색상 선택하고 두 개의 색 선택하시고 앞에 색을 영영영영육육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색은 흰색이니까 드래그 해서 흰색으로 맞춰주시고 확인, 방향 맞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내부 그림자 들어가 있죠. 내부 그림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크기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크기가 조금 불편하다 그러면 컨트롤 T를 눌러서 바로 적용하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글자는 선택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일 번부터 쓰시면 되는데, 자, 일 번은 뭐예요? 돋움 맵 크기가 사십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layer style gradient overlay니까 자, 여기다가 먼저 써주시면 되겠죠. 이공일팔 띄고 취업 성공 일자리 박람회 라고 쓰시고, 글자 색이 잘 안 보이니까 일단 흰색으로 또는 뭐 눈에 잘 띄는 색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바로 얘를 어떻게 하라고요? 카피해서 하나, 그 다음에 또 얘 카피해서 글자 있는 곳 여기죠. 그 다음에 또 글자 있는 곳 여기다가 미리 복사해 놓고 작업하셔도 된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먼저 적용하시고요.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색상은 세 개 들어가죠. 그래서 선택하시고 세 개 선택, 첫 번째 색. 색상은 여러분 따라오시나요? 삼십삼 씨씨, 씨씨 삼십삼. 그 다음에 두 번째 색은 무슨 색이요? 흰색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색은 무슨 색이요? 에프에프 씨씨 영영 주시고요. 자, 색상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색상이 여기가 노란색이네요. 여기가, 여기가 노란색이에요. 그러면 백팔십 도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 주시고요. 삼 포인트에 색상이 영영영영육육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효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문 들어가니까 얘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하시고 바로 영어로 써버리세요. Challenge for Dream 이라고 쓰시고요. 또 얘 선택하시고 바로 그 다음에 위, 어? 위로 올라가서 얘는 굴림이고요. 글자 크기는 이십이 포인트 엔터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에서 선만 넣으시면 되네요. 레이어 스타일에서 선 이 픽셀에 색상은 구구삼삼영영 넣어주시고요. 확인해 주시고요. 컨트롤 T를 눌러서 어, 일단 배치시켜 주시고, 그 전에 취업 성공 일자리 이 녀석은 뭐예요? 깃발이죠. 깃발인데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해주시고 컨트롤 T를 눌러서 위치 먼저 잡아주시고요. 공자와 일자가 가운데 오게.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예요? 글자가 반듯하죠. 양옆이요. 그래서 아치입니다. 아치 이십오 퍼센트 정도 아니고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컨트롤 T 눌러서 위치 잡아주시고요. 뭐지? 왜 이렇게 글자가 넓니? 얘 글자 이렇게 넓죠? 그죠? 이럴 땐 어떻게 하면 돼요? 글자를 이렇게 넓혀주시면 돼요. 백팔십 정도 넓혀주면 될 거 아니네? 백오십 정도 이렇게 넓혀야 되네요. 이 녀석은 네. 그 다음에 글자 색은 흰색이고요. 그리고 요 녀석 더블 클릭해서 홍보 존 어라? 엔터 취업 취업 존, 아, 취업 존. 얘는 또 대문자가 안 써졌네. 취업 존 하시고 무슨 서체요? 돋움. 크기는 이십 포인트. 음, 그 다음에 삼십 포인트 행간 넓혀주시고 색상은 에프에프, 에프에프씨씨 넣어주시고요. 레이어 스타일에서 그림자 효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있어야 되는 곳에 배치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글자 사전 등록 시 무료 입장 쓰시고, 그 다음에 돋움에 십사 포인트, 색상은 흰색, 그 다음에 선색은 삼삼육육삼삼, 아이고 하시고요. 이 픽셀로 확인. 컨트롤 T 눌러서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이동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어딨지? 얘도 착 이쪽으로 옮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여기서 해야 되니까 여기다 놓으시고, 그럼 끝이에요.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S를 눌러서 제이피지로 바꾸시고 저장 최대로 하시고요. 컨트롤 Alt I 눌러서 육십으로 하시고요. 저장 버튼 눌러서 저장 하시면 삼 번 문제도 끝입니다.